부산일보 기사입니다. 지난달 양산 미분양 아파트 대폭 감소라는 기사예요. 자, 한번 보시죠. 텍스트부터. 지난달 경남 양산지역 미분양 아파트가 전월보다 삼백구십여 가구 줄어드는 등 대폭 감소했다. 자, 미분양 아파트가 줄어들고 있다. 양산에 미분양이 있었나? 예, 있었어요. 미분양이 양산에. 어디에 있었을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송은 아닙니다. <laughs> 사송은 아닙니다. 칠 일 양산시 등에 따르면 지난달 양산지역 미분양 아파트는 팔 개 단지 이백오십육 가구로 집계됐다. 자, 그러면 양산에 현재 나, 아직도 미분양이 남아있다, 그죠? 전월이 육백오십삼 가구였는데, 대충 육백오십을 봅시다. 육백오십 가구였는데 사백 가구 정도가 줄어들어서 남아있는 건 이제 한 이백오십 가구 정도의 미분양이 남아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산지역 미분양 아파트가 감소한 것은 팔월 분양에 들어간 덕계 두산위브 트리마제 일, 이 단지와 평산동 코아루 에듀케이션 아파트, 상북면 두산위브제니스 아파트 미분양이 각각 줄었기 때문이다. 그럼 나오죠, 답이. 어디가 미분양이었습니까? 덕계에 있는 트리마제 일, 이 단지, 그리고 평산동, 이건 덕계 안에 있는 거죠, 그죠? 덕계 그 구시가지 안에 있는 거, 코아루 에듀케이션, 그것도 미분양이었고, 그 다음에 저기 양산 상북에 있는 거, 상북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요것들이 미분양이었는데, 요것들이 미분양이 한 사백 가구가 팔리면서 남아있는 건 이제 이백오십육 가구다. 그럼 아직도 미분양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디에? 상북하고 트리마제는 아직까지 미분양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지금 트리마제는, 트리마제 일 단지는 현, 시월 현재 미분양이 구십육 가구, 이 단지는 다 팔렸네. 이제 두 가구 남았다네. 그러면 일 층에 뭐 향이 안 좋다든지 요거 두 가구가 남아있다니까는 거의 다 팔렸다 보면 되고, 일 단지가 아직까지 지금 구십육 가구가 남아있네요. 트리마제 일 단지 아시죠? 소개해드렸습니다. 양산 트리마제 일 단지 어딘지. 그리고 코아루 에듀케이션 덕계 구시가지에 있는 거, 요거는 완판 끝났습니다. 이거는 솔드 아웃. 다음에 상북면 어, 제니스, 두산위브더제니스는 어, 스물일곱 가구가 남아있다 그랬는 거죠. 어, 스물 가구, 이것도 거의 다 팔려가는 거죠. 음. 지금 그러면 양산에서 지금 미분양은 트리마제 일 단지하고 그 상북에 있는 그 두산위브더제니스 요거 두 개 정도밖에 없다. 그것도 많지가 않아요. 지금 이제 거의 다 팔리고.
자, 그래서 원래 양산이 미분양 관리지역이었어요. 거제와 더불어서 미분양 관리지역이었는데 왜? 때리 부었거든, 양산에도 분양 물량들을. 그러다 보니까 막, 그리고 입지도 안 좋은 곳에다가 그 때리 부으니까는 제대로 팔리겠습니까? 제대로 안 팔린 거지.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이 쌓인 것들이죠. 그런데 지금 뭐 분위기가 어떻게 됐는지 확실하게 좋아지면서 지금 양산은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벗어났습니다. 현재 경남에서는 미분양 관리지역이 거제도만, 거제만 미분양 관리지역입니다. 그건 아직까지 미분양이 있어요. 정말 입지 안 좋은, 안 좋은 곳에 지은 아파트들이 많거든요. 거제는. 그애들은 아직까지도 안 팔린 게 있어. 다 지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볼 때 그것 때문에 거제가 안 오르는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물론 그것도 한 요인이겠죠. 거제가 지금 분위기가 좋다가 갑자기 또 안 좋아진 것 같아. 왜 그런가 하면 보니까는, 물론 이런 미분양 물량도 있지만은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들어갔거든요. 제가 저번 주에 포항에도 투자자 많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마찬가지로 경남에서는 거제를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거제는 제가 몇 번 소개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작년도 오월달부터, 빠른 사람들은 작년도, 작년도 초부터 들어갔다고, 들어가서 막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작년도 오월달에 그 카타르 엘엔지 이야기 나오면서 정말 많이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 시세가 오르지 못하는 거야. 좀, 좀 오르긴 올랐어요. 그래도 오르긴 올랐는데 그렇게 폭발적으로 오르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거래되는 거는 분양권만 거래가 좀 되고 있는 것 같고 좀 그렇더라고요. 일억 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늘 말씀드리는 거제자이 아파트 일억 가지고 뭐 최소한 두 채 이상은, 많으면 뭐 좋았을 때는 세 채까지도 살 수 있었거든요. 갭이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정도 났을 때가 있었어요. 언제, 언제냐면 작년도 사월달, 사월달이었어요. 삼월달, 사월달에 일억 가지고 그 아파트 세 개를 살 수 있었다고. 그렇게 엄청나게 사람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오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물론 현재 거제자이는 이전보다는 한 이십 퍼센트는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오월달만 하더라도 삼억 초반에 거래되던 게 지금은 실거래가 사억을 찍었으니까요. 네, anyway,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기사를 좀 더 보고 말씀드릴게요. 지역 부동산 확인. 양산은 신규 분양 아파트 미분양 물량은 빠르게 소진되고 있지만 기존 아파트 미분, 미분양 물량은 남아 양극화 현상을 보이고 있다. 기존 아파트 미분양 물량 뭐야 해소 대책이 필요하다. 별로 없는데 지금 내가 알기로는. 당분간 신규 아파트 분양이 있을 때 일시적으로 미분양이 증가했다가 뭐, 이건 별로 볼 것도 없는 이야기 같고요. 이거는 뭐 볼 것도 없고. 자, 지금 양산 같은 경우에 봅시다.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죠.
지인에서 양산의 입주 물량을 한번 볼게요. 경남으로 가서 양산시에 경남 양산시 기간별 수요 입주입니다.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좀 확대해 드릴게요. 자, 너무, 너무 확대했구나. 자, 보이시죠? 지금 이천십팔 년, 십육 년, 십칠 년에 물량을 쏟아부었죠. 물량을 쏟아부었고, 지금 이때 입주한 물량이 이천십육 년도에 만 세대, 그 다음 이천십칠 년도에도 한 구천 세대, 십팔 년도, 십구 년도에도 지금 뭐 거의 뭐 오천 세대 가까운 물량들이 들어왔었고, 입주가 들어왔었고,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 작년도에 이제 겨우 뭐 입주량이 이천 세대 정도로 떨어졌고, 올해에도 한 삼천 세대가 입주를 한 걸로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십이 년부터는 줄어들죠. 적정 물량으로 내려옵니다. 이십사 년도에 좀 늘어나는데, 요건 어딘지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이 과 입주 물량 구간은 이제 지났다. 그리고 뭐 안정적인 물량 공급, 그렇게 뭐 과한 물량도 아니고, 그 물량이 과소한 구간도 아니고, 그냥 적절한 이분, 이분 상태로 좀 들어왔다. 그렇게 먼저 이해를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입주 물량, 양산에는 입주 물량은 이 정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양산 쪽에서 지금 시세를 주도하는 데는 물금이죠, 그죠? 물금하고 증산 쪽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소외된 데가 어딥니까? 덕계하고 상북면 쪽은 상대적으로 소외가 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덕계와 상북 쪽에서 미분양이 지금 소진되고 있다면은 제 생각에는 올해는 다 팔릴 것 같아요. 다 팔리고 나면은 어, 물금과 증산이 아닌 덕계와 상북 쪽, 다시 이쪽도 이제 그 다시 수요가 관심을 가지고 몰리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심리가 그렇더라고 보니까. 뭔가 하면 미분양이 쌓이고 안 팔릴 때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 그런데 이게 확확확 팔리고 미분양이 확확확 줄어들면은, 그러고 나중에 완판됐다 소리 들리면은 그때 사람들이 가는 거야. 그때는 이미 피가 붙어 있거든 또. 그럼 그걸 또 피를 주고 사. 그렇더라고 보니까. 그런 현상이 양산에서도 좀 나타날 것 같아요. 지금 미분양 소진되는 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트리마제나 저 상북에 저, 저 덕계 트리마제나 상북에 있는 두산위브 같은 경우에는 단지 내 컨디션은 매우 우수합니다. 입지가 뭐 조금 아쉽지만은 단지 내 컨디션은 매우 우수하거든요. 입지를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한 번만 더 말씀드리고 이제 앞으로 말씀 안 드립니다.
아, 보시면은 먼저 상북 트리마제가 어딘가 하면은 <coughs> 트리마제가 아니고 두산위브가 어딘가 하면은 이 입지입니다. 이 입지 지금 상북면 보이시죠, 그죠? 여기에 석계 일반 산단, 석계 이 일반 산단 되어 있는 이, 이, 이 자리에요. 조금 더 크게 보시면은 어, 우리 공치시는 분들 양산 씨씨 있죠, 그죠? 양산 씨씨, 다이아몬드 씨씨 요 건너편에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 자리에요. 여기가 산막도 지나서 그 한참 올라가는데 여, 여기가 양산 시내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북, 북부동이고 여기가 양산, 여기는 범어리고 남부동, 북부동, 여기, 여기가 양산 구시가지인데 여기서 한참 올라가야 돼요. 한참 올라가면은 산막공단 지나서 여기 상북면에 가시면은 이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지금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자리입니다. 세대수가, 세대수가 천삼백 세대 좀 넘죠, 그죠? 그랬는데 지금 이제 미분양이 뭐 한 백 세대 안 되게 남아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 아까 스물일곱 세대 남았다 그랬죠. 다 팔렸다는 이야기고. 입지가 안 좋으면은, 그 입지가 뭐 좋다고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주위에 지금 중학교 한 개 달랑 있고, 이쪽으로 뭐 가보시는 건 모르겠는데, 이 입지가 결코 좋다고 뭐 이야기할 수 있는 입지는 아닙니다. 그런데 단지 컨디션은 되게 좋게 만들어야지. 그래야 팔리니까. 보이시죠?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이천이십사 년 입주. 어, 보이시죠? 그죠? 이게, 이게 이제 모르겠습니다. 뭐 수요가 제 생각에는 이제 이게 완전히 완판이 다 되고, 다 되고 이제 뭐 로얄층, 로얄동 위주로 해서 피가 붙기 시작하면은 그때 가서 또 수요들이 또 몰릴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강심장인 분들은 야, 이것도 올 거야 하고 미분양을 지금 줍줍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뭐 잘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가 말씀드린 그, 어, 더 제니스 자리고요. 상북 더 제니스 자리고, 그리고 덕계 트리마제는 잘 아시죠? 또 덕계가 여기 있고 트리마제가 여기 있는 거죠. 트리마제 일 단지, 이 단지 어딘가 아시죠? 요 칠 번 국도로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우측편에 <clears throat> 양산 두산위브 아파트 있는 일 단지, 이 단지 있는 그 바로 앞에 있는 요 단지입니다. 요거가 지금 두산타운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있어요. 제가 한번 가봤거든요. 여기 갔다가 한번. 여기도 단지 컨디션은 상당히 좋게 만든 것 같아요. 완전 평지고 괜찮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뭐 거의 다 팔려간다 그런 이야기니까.
그 지금 이제 양산이 보면은 지금 사송에 많이 관심이 집중돼 있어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를 또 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상북 두산위브나 양, 덕계 트리마제를 보시는 분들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뭐 시간이 지나면은 알게 되겠죠. 그 판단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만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 제 생각에도 어, 이러한 동양산 지역이라 할 수 있겠죠. 북양산과 동양산 지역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남양산보다 가격이 싸다는 거예요. 가격이 싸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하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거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트리마제 같은 경우에는 트리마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두산타운이 딱 형성이 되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더 지을 땅이 없어. 여기는 택지 개발이 이렇게 하고 끝난, 끝난 걸로 저는 판단합니다. 더 이상 지을 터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 지금, 여기 두산위브더제니스 요거 있죠, 그죠? 요거는 이 차가 또 있어. 바로 옆에 땅에다가 또 이 차를 짓는데, 그 기사가 이 기사거든요. 미니, 미니 신도시로 변하는 양산, 이번엔 천백오십오 가구 들어선다. 신태양건설에서 내년 초 이 단지를 분양한다. 일, 이 단지 합쳐서 이천오백 가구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아, 빈 땅에 또 들어온다는 거지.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과 붙어있는 이 단지가 돼 있죠, 그죠? 결국은 이 자리에 이 단지가 들어와서 토탈 이천오백 세대에 두산위브더제니스 타운을 형성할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미분양인데 여기에 분양가는 이 일 단지보다는 더 높겠죠. 그러면 여기도 미분양이 안 날까요? 여기도 현재도 미분양인데 뭐 사고 싶으면 이걸 사지. 더 쌀 건데 이 단지보다는 일 단지가 더 쌀 건데 당연히 이걸 사지. 미분양 되는 걸 사지. 이걸 사겠습니까? 그래서 안 그래도 미분양이 나 있는데 물량을 더 엎어버리면은 가격이 오를 수가 있, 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생각을 해보시고 하십시오. 요거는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무슨 의미인지 아실 겁니다.